자, 오늘은 이렇게 자막 효과 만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걸어가는 영상을 촬영해줍니다. 촬영한 영상을 스프링으로 불러와 줍니다. 먼저 텍스트를 눌러 원하는 문구를 작성해줍니다. 그 후 인물 사이즈에 맞춰 크기와 위치를 조절해줍니다. 클립의 길이를 영상 길이에 맞춰주고 작게 작게 클립을 분할해줍니다. 그 후 각 클립의 폰트를 서로 다르게 바꿔줍니다. 그 후 편집한 영상을 내보내줍니다. 다시 돌아와 작업한 자막들을 모두 지워줍니다. 그 후 방금 내보냈던 영상을 다시 불러와 줍니다. 편집 없는 원본 영상 선택 후 레이어로 복제, 원본 영상을 삭제해줍니다. 더블 클릭으로 크기를 맞춰주고 효과, 선형 마스크를 적용해줍니다. 포지션 X, Y 값을 모두 0으로 맞춰주고 앵글은 90도로 조절해줍니다. 그 후 키프레임을 걸어줍니다. 영상을 조금씩 재생하며 인물이 지나가는 타이밍에 맞춰 포지션 X 값을 늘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영상을 내보내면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